알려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일반 상자에서 좋은 거는 퍼센트 제일 낮은 거 블랙 드래곤 봉인서 저책 플러스 현인 액세서리 일반, 요게 0.1%. 그 다음에 견해눈 0.2%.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다 그냥 재료. 진짜 잘 떠야 됩니다. 아이스크림 콘, 축복상자, 축복상자 좋습니다. 행운의 열매. 지금 뜨는 거는 잘 뜨는 아이들. 두부, 확성기, 축복, 마법의 콩, 아이스크림 케이크, 마법의 콩, 아이스크림 콘, 두부. 급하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두부. 재현업. 그래, 이게 좀 거지 같은 거긴 해요.
고재윤님 슈퍼채팅 10,000원 니하.
경험의 물량.
니아업 물결표.
재현이 형 감사합니다.
다운업 물결표.
자, 재현 형이 석 받고 가자. 다운업, 벚꽃, 아이스크림 콘.
고재윤님 슈퍼채팅 10,000원 니하. 니아업 물결표. 다운업 물결표.
다운업, 다운업 외치세요, 형님들. 우리 소관금 형님들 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날약 플러스, 루퍼스 플러스, 케이크, 확성기, 날개 따라 확성기, 아이스크림 케이크, 확성기, 행운의 열매, 오딘의 축복 플러스, 자, 마법의 콩, 마법의 두부, 마법의 콩, 축복의 동서, 루퍼스, 벚꽃, 현이 떴다! 미쳤어! 내가 누구? 패티 먹고 소리 질러! 야, 이게 뜬다고? 0.1%가? 개금손 모드다. 미쳤다. 내가 누구? 대박. 야, 5만원치 잘 샀다. 와, 다 샀으면 좆될 뻔했네. 존나 잘 뛰었다. 이 미쳤다. 이. 야, 총 35횟수로. 야, 금손이다 이거. 야, 형님 미쳤다. 근데 다른 분들 따라하지 마세요. 야, 이거 나머지 거는 까기 좀 아까운데? 야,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이거 0.1% 확률 뚫었거든, 형님들. 와, 0.1% 확률 뚫었다. 미쳤다.
아, 잠깐만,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방금 일반 상자가 0.5, 와, 레전드 찍었네. 이거 미쳤다. 와, 진짜 근데 중훈 형님 말대로 델롬델이다, 이 게임은. 상자에서 가장 안 뜨는 게 이 세 개거든요. 그 다음에 상자 플러스. 자, 상자 플러스는 1% 확률이 0.1%가 방금 만약에 우리가 상자 플러스였다. 그러면 액세서리 초기화 아니면은 화봉이었을 것 같네요. 근데 화봉이었으면 샷건각 때렸을 것 같아요. 솔직히 0.1% 확률로 띄운 것 치고는 너무 별로예요. 화봉은. 화봉도 비싸긴 하지만 뭐 한 2천만 원 그 이상 하겠지만. 야, 형님 방금 링링이한테 죽어서 재물 됐습니다. 링링이한테 죽어서 재물 잘 됐네요. 꿀꺽. 야, 링링이한테 방금 죽어가지고 형님들 재물이었어. 그게. 니아 공이 컸다. 약간 그 이제 결과로 죽은 게 컸다. 일반 재물 좋았어. 그래요. 자, 이제는 편하게 깔게요. 루퍼스 귀여워 귀여워. 야, 이제 안 뜨지. 절대 안 뜨지. 자, 갑니다. 귀여워. 나다 조각 나이스. 귀여워. 고대 만들어서 팔라고. 진짜 또 뜨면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0.1%가 이게 5만원에 한 번 뜨고 또 레전드인데 보통 0.1% 확률이 형님들 20만원치 하도 안 뜹니다. 잘. 아마 해보신 분들 알 거야. 늑대 형이 알 거야. 20만원 해도 잘 안 떠. 이게 0.1% 확률이. 예전에 그 알펫 그거 상자 플러스 띄우는 것도 존나 빡세잖아. 진짜 하나 더 뜬다? 말이 안 돼. 그렇지. 아, 기적 미쳤어. 델롬델. 야, 미쳤어. 지렸다? 형님!